날마다 성경 읽기 잠언 14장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흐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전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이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노하기를 속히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깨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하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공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멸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셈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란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인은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여기서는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를 비교합니다. 이 둘은 각각 의인과 악인을 바꾸어 표현한 말입니다. 따라서 의인, 지혜로운 자, 겸손한 자는 같은 부류의 사람이고, 악인, 미련한 자, 교만한 자는 그 반대 부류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어떤 부류에 속하느냐는. 결국 여호와를 경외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존경하는 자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학대하거나 멸시 또는 무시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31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언 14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사실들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시고 주의 말씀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우리 사이 관계에 누가 주인이고 누가 창조주인지 분명히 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을 새롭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상과 타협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